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메뉴 설정 방법을 살펴볼게요. 메뉴 설정은 디자인 모드 왼쪽 윗부분 삼선 아이콘에서 할 수 있어요. 메뉴를 우클릭해도 메뉴 설정 창을 띄울 수 있어요. 메뉴 설정 기능은 간단하지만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메뉴명은 클릭해서 바로 수정할 수 있어요. 하버 기능을 쓰면 메뉴명 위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갔을 때 나타나는 보조 메뉴명을 만들 수 있어요. 새로 고침을 하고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hover에 넣은 이름이 나타나요. 이번에는 유알엘을 바꿔볼게요. 유알엘은 이 메뉴 페이지의 온라인 주소가 되는 거예요. 외부에 공유할 때 쓰이니까 숫자보다는 메뉴명과 관련 있는 영문으로 설정해두면 기억하기 좋아요. 페이지 제목과 페이지 설명은 검색 엔진에 내 사이트가 노출될 때 반영되는 부분이라 설정해두는 것을 권장드려요. 예를 들어 구글에서 누구나 데이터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나타나요. 페이지 제목과 페이지 설명을 설정해두시면 이 부분에 반영돼요. 저는 이렇게 넣어볼게요. 대표 이미지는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 블로그 등 외부에 공유하실 경우에 나타나는 썸네일 이미지에 반영돼요. 메뉴 대표 이미지 설정을 해두시지 않았다면 관리자 모드, 환경 설정, 기본 설정에 대표 이미지가 반영될 거예요. 기본 설정에 대표 이미지도 설정을 해두지 않았다면 사이트의 첫 번째 이미지가 반영되는 점 참고하세요. 메뉴 옵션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메뉴 숨김은 메뉴를 만들지만 사이트 상단에는 나타나지는 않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 이렇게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 때 이 메뉴를 관리는 해야겠지만 사용자들에게 안 보이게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메뉴 숨김을 해놓으면 사이트 상단에서는 나타나지 않아요. 접근 시 첫 번째 하위 메뉴로 이동을 먼저 살펴볼게요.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 다른 메뉴들을 캠페이너스 메뉴의 하위 메뉴로 넣어볼게요.
방문자가 메뉴명을 클릭했을 때 하위 메뉴의 내용이 바로 나타나게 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 메뉴 설정에서 접근 시 첫 번째 하위 메뉴로 이동을 선택하시면 돼요. 풀다운 메뉴 사용 안함은 하위 메뉴가 상단에 나타나지 않게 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 풀다운 메뉴 사용 안함을 선택하면 이렇게 하위 메뉴들이 보이지 않아요. 상단 숨김과 하단 숨김은 이 메뉴의 상단 또는 하단을 숨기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상단 하단을 숨기고 별도로 만들어서 쓸 수도 있어요. 반복 섹션 숨김은 반복을 설정해둔 섹션을 이 메뉴에서는 나타나지 않게 할 때 이용할 수 있어요. 이 페이지 검색 엔진 차단을 선택하면 이 메뉴를 구글, 네이버 등의 검색 엔진에 노출되지 않도록 할 수 있어요. 다만 첫 메뉴에 검색 엔진 차단을 해두면 사이트 전체가 검색되지 않을 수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메뉴 링크는 이 페이지에 접근할 때 다른 링크로 바로 연결되도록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다른 페이지를 지정할 수도 있고 외부 페이지도 이렇게 지정할 수 있어요. 내 사이트도 열려있고 새 창에서 열리도록 하고 싶다면 새 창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링크라고 쓰여있는 곳을 클릭해보면 전화 걸기, 문자 발송 등 다양한 기능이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해보세요. 접근 권한은 이 메뉴의 접근 권한을 모든 사용자, 로그인 사용자, 소유자, 사용자 지정 그룹 중에서 선택하여 설정할 수 있어요. 내부용 페이지나 아카이브 페이지를 만드실 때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트의 첫 페이지의 경우에는 페이지 제목과 페이지 설명을 넣을 수 없는데요. 첫 페이지는 관리자 모드 환경 설정 기본 설정에서 사이트 이름과 사이트 설명이 반영되니까 이 부분에서 작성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메뉴 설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페이지 링크를 공유하거나 검색 링크를 공유하려고 한다면 메뉴명, URL, 페이지 제목, 페이지 설명은 잘 설정해 보시길 권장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